안녕하세요, 미밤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공판장을 갔다 왔는데 좀 있으면 가격이 나와요. 근데 오늘 보낸 거는 사이즈도 그렇고 썩 이렇게 뭐 가격이 좋을 만한 사이즈를 보낸 게 아니라서 경매사분이 하는 말이 저희 호박이, 무란골 농장 호박이 지금 시장에서 인지도가 상당히 좋다. 제주도 거보다도 더 깨끗하고 더 맛있어서 하여간 상당히 좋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한 가지가 뭐냐면은, 귀농을 하셔가지고 농산물 판매에 대한 거는 크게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공판장, 두 번째는 온라인 판매, 세 번째는 주변의 지인 판매. 공판장에만 내는 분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대부분의 농민이 다 그렇게 판매를 할 거예요. 지금 거의 제가 봤을 때 한 60, 70%는 <clears throat> 전부 다 공판장에 출하를 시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만평 농사를 짓는데 그 만평 농사가 개인 판매, 즉 소매로 다 나가는 소화를 할 수 있느냐, 그러면은 thank you, thank you very죠. 정말 감사한 거죠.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럴 때는 저처럼 공판장에도 일부를 내고 일부는 소매 판매를 하고, 그래야 금액적인 부분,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높아지겠죠. 세 번째, 지인 판매. 지인 판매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런 게 있어요. 처음에 이제 귀농을 해서 첫 농사를 져서 다른 사람들이 다 그래요. 박수를 쳐줍니다. 와, 너가 내려가서 농사 짓고 이걸 내가 사 먹게 되는구나. 야, 진짜 고맙다. 야, 얼마냐? 2만원이야. 아이, 야, 3만원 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첫 해는 지인들한테만 판매를 해도 웬만한 물량은 다 뺍니다. 저 또한 그랬고. 근데 그게 장점이 그 지인 판매를 함으로써 처음에 이제 낯이 좀 두꺼워야죠. 연락 안 했던 사람들한테도 한번 귀농했는데 한번 먹어봐라, 싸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먹어봐서 만약에 맛이 없거나 자기가 그렇게 필요로 하지 않는 거면은, 많이 먹지 않는 거면은 다신 주문 안 해요. 두 번 주문 안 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도 미니 단호박이라는 거를 일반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냥 큰 단호박은 알지, 미니는 잘 모르거든요. 작은 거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먹어봤어요. 아유, 그냥 아유 자꾸 사달라고 하니까 불쌍한데 사주는 거야 하면서 사줄 수도 있어요. 샀는데 먹어봤는데 어라? 이런 맛은 또 처음이네? 단호박인데 이렇게 포근포근하고 되게 달고 식감도 밤처럼 맛있고, 와, 이거 나만 먹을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한테도 소개해줘야겠다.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게 지인 판매가 정말 좋습니다. 지인 판매가 이렇게 해서 늘어나면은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요. 정말. 특히나 제가 이제 첫 해 같은 경우도 어느 아파트에 있는 분의 카페에다가 이제 올렸었어요. 이제 농업에 관련된 이제 카페가 제가 가입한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활동을 하면서 이제 올렸는데, 어느 한 분이 아파트에서 전단지까지 저 대신 붙여줘가지고 거의 한 100박스 가까이를 첫 해 이렇게 주문을 받아서 드리고, 그 고객들이 아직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맛없는 거 포장만 잘해서 보내면은 다시는 안 사먹습니다. 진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닦고 해가지고 보내잖아요. 무조건 2번, 3번, 4번, 5번까지 구매가 이어져요. 그게 한 명이 되고 10명이 되고 100명이 됐을 땐요, 수백 박스가 나갑니다. 저 단호박 같은 경우도. 그리고 온라인, 두 번째 온라인은 말씀 안 드렸네. 온라인 판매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옥션, 지마켓 같은 오픈마켓이라고 하죠. 그런 쪽에 판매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네이버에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셔도 되고. 근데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시는 게 좋은 장점이 뭐냐? 일단 수수료가 없습니다. 수수료가 제로. 대한민국의 10명에 6, 7명은 검색 엔진을 뭐를 쓰냐? 네이버를 쓰죠. 그러면은 단호박을 검색해도 무조건 네이버를 쓰게끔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제가 광고를 해서 상위 노출이 되면은 분명히 검색이 돼서 제 거를 한 번이라도 클릭을 해보겠죠. 과일이라든지 채소마다 다 나가는 시기들이 있어요. 가장 많이 출하가 될 때, 배추는 김장할 때일 것이고, 단호박은 6월, 7월 달일 것이고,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귤은 뭐 겨울이고 다 정해져 있잖아요. 출하 시기를 조금 앞당겨서 예약 판매를 걸어보는 거예요. 예약 판매. 예약 판매를 하게 되면은 네이버에서도 단호박을 쳤을 때, 제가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업체가 만 개, 상품이 올려진 게 10,000개라고 치면은, 제가 5월 달부터 4월 달부터 예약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3분의 2가 없어요. 3,000, 업체가 상품 올린 게 3,000개밖에 없어요. 그만큼 7,000개의 업체는 벌써 경쟁에서 제외가 되는 거죠. 상당히 유리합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검색 광고를 합니다. 키워드 검색 광고를 해요. 제가 검색 광고를 하는데 한 번 클릭하면은 돈이 나가는 구조예요. 근데 7월달 지금이라든지 8월달에 광고를 하게 되면은 한 번 클릭할 때 500원, 많게는 1000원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광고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약을 합니다. 4월달에 광고비 한 번 클릭하는데 80원이면 돼요. 80원. 거의 10배 가까이 되는 돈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한 번 클릭해서 80원인데 80원 나가는데 이 사람이 들어와서 구매를 하냐? 안 해도 상관없어요. 80원인데 10번 클릭해서 10번 다 안 사도 상관없어요. 그래봐야 800원이에요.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호박이 벌써 예약 판매를 하네? 하면서 다른 데는 그렇게 판매하는 데가 없으니까 바로 구매를 합니다. 바로 구매를 해요. 제가 저 같은 경우도 클릭을 한 10번 했으면은 두 분, 세 분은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구매 전환율이 20%, 30%예요. 진짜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지금 뭐 기타 뭐 이런 잡화들 파시는 분들은 3%대에서 7%대가 적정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에 그러니까 몇 배예요.
10배 가까이 되는 거죠. 그것도. 할 수 있다면 예약 판매를 해서 네이버에 한번 해보세요. 광고는 검색 광고를 하시면 되고 반드시 예약 판매를 한번 해보세요. 예약 판매 하시면은 판매하는 맛이 딱 나요. 진짜. 요 재미가 좋습니다. 아, 돈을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싸가지 없잖아요. 이건 사랑한다는 뜻. 우리 미밤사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예약 판매하잖아요. 80개, 뭐 제가 80박스, 뭐 50박스, 50박스는 100만원이에요. 제가 22,900원에 팔잖아요. 100만원이 넘어요. 80박스를 팔면은 160만원이에요. 그게 며칠 사이로 계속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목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약 판매를 하라는 겁니다. 예약 판매 안 하고 매일매일 팔다 보면 하루에 뭐 3박스, 4박스, 5박스 팔면은 돈 들어오는 것도 하루에 몇만 원, 많아야 10만원, 20만원 이렇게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예약 판매하면은 따박따박 정해진 시기에 배송 완료가 되면은 동시에 보내진 거기 때문에 배송 완료가 되는 즉시에 바로 영업일 이내 뭐 10일인가 해가지고 그 뒤에 한 번에 쫙 들어와요. 구매 확정을 하면은 물론 더 빨리 들어오고, 공판장 판매, 온라인 판매, 지인 판매, 요 세 가지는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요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이거 꿀팁은 아닌데 어쨌든, 그리고 혹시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 등록하는 방법이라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빨리, 최대한 빨리 며칠 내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정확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화면을 보면서. 잔소리 이제 그만하고요. 오늘 이제 토요일인, 일요일이구나. 오늘까지 또 꿀맛 같은 휴식 즐기시고 내일 이제 본업에 이제 충실하셔야겠죠. 비 많이 온대요 진짜. 이제 내일 모레 해가지고. 저희 지역은 그래요. 서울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전국 각지에 계시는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저는 다 베풀 겁니다. 정말 진심을 다해서 다 베풀 테니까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